<laughs> 이 콤프레셔는 저기 십마력 한신 콤프레셔고요. 그 다음에 소음이나 뭐 이런 작동 같은 거는 다 양호하고, 연식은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 칠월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스티커라든지 뭐 이런 거 다 부착물 다 이상 없이 됐고요. 안에는 이제 전기는 이제 그 메인은 삼백팔십 볼트, 컨트롤은 이백이십 볼트, 엔에이치 십이라고 써 있고 칠 점 오 킬로와트 이렇게 돼 있고, 파워, 수동, 자동, 그 다음에 off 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그네트 스위치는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전기는 삼백팔십 볼트고 기름때가 일부 있고 작동 상태는 양호하고 좋습니다.